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잠언 열아홉 번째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님 주 같은 분 없네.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사랑을 위로자 되시며 피난처 되신 주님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주를 경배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 행한 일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불을 가슴에 안고 다니는데 옷이 타지 않을 수 있겠느냐? 숯불 위를 걸어 다니는데 발이 성할 수 있겠느냐? 남의 아내와 간통하는 자가 이렇다. 남의 아내를 범하고서도 어찌 무사하기를 바라겠느냐? 도둑이 다만 허기진 배를 채우려고 훔쳤다면 사람들은 그 도, 도둑을 멸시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훔치다 들키면 일곱 배를 갚아야 하고 심하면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재산을 다 내주어야 할 것이다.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사람은 생각이 모자라는 사람이다. 자기 영혼을 망치려는 사람만이 그런 일을 한다. 그는 매를 맞고 창피를 당할 것이니 그 수치를 절대로 씻을 수 없을 것이다. 그의 남편이 질투에 불타서 복수하는 날 조금도 동정하여 주지 않을 것이다. 어떤 보상도 거들떠 보려고 하지 않을 것이며 아무리 많은 위자료를 가져다 주어도 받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오늘은 어, 잠언 육 장 어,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있는 네 가지 것 중에서 네 번째, 부도덕에 대한 경고 두 번째 또 내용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어, 불을 가슴에 안고 다니는데 옷이 타지 않을 수 있겠냐? 숯불 위를 걸어 다니는데 발이 성할 수 있겠냐 하면서 앞으로 일어날 이 부도덕에 대한 경고, 어, 이십구 절에 나타난 남의 아내와 간통하는 자에 대한 경고를 하는데, 어, 어쩔 수 없이, 어, 이러한, 어, 음행하는 자는, 어, 숯불을, 불을 가슴에 안고 다니는 것처럼 또 숯불 위를 걸어다니는, 걸어다니는 것처럼 옷이 탈 것이고 발이 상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어, 어쩔 수 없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십구 절에 그래서 남의 아내와 간통하는 자가 이렇다. 남의 아내를 범하고서도 어찌 무사하기를 바라는가. 여기 나타난 간통이라는 단어는, 어, 직접적인 음행만이 아니라 실은 마음의 가-, 그 음행까지도 포함됩니다. 어, 삼십 절 어, 도둑이 다만 허기진 배를 채우려고 훔쳤다면 사람들은 도둑을 멸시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불가피한 상황에서 도둑질과, 어, 같은 이러한 범, 문제는, 이런 죄는 사람들이, 어, 멸시하지는 않을 것이고, 삼십일 절 들킨다면 일곱 배를 갚으면 된다. 어, 심지어 자기 모든 것을 다 내주어서 갚으면 된다 라고 얘기하지, 하, 얘기를 하면서 단순히 벌어지고 있는 도둑과는, 어, 차원이 다른 문제가 바로 음행의 문제임을, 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사람은 생각이 모자란 사람이다. 여기서 생각이 모자란다는 것은요, 욕망에 사로잡혀 이성적인 판단이 마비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 사람은 스스로 자기 영혼을 망치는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 삼십삼 절 매를 맞고 창피를 당할 것이고 절대 수치를 씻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음행에 대한 문제는 어, 결코 씻기가 어려운 문제임을 얘기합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것에 대해서 어, 남편이, 남편이 알게 되면 질투에 불타서 동정하지 않을 것이고 어떤 위자료로도 어, 용서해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 참 이 음행의 문제는 용서받기가 어려운, 왜냐하면 음행의 문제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용서받기 어려운 문제라고 오늘 잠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 잠언의 육 장에 나타난 네 가지 이 죄에 대해서 어, 언급하면서 특별하게 육 장, 칠 장에서는 음행에 대한 문제를 많이 다룹니다. 그만큼 이 솔로몬은 음행에 대한 문제를 심각하게 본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 음행의 문제를 바라볼 때 사람을 어, 거룩하게 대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해서 내 마음에 품은 것까지 죄라고 어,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어, 정말 어, 마음에 음행, 음행한, 음란한 생각이 들 수 있는 것이 사람의 어떤 어, 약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마음을 돌이키고 거룩함으로 바라보고 또 존귀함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훈련과 연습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런 시간들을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필요하고 하나님 앞에 정기적으로 나와서 주의 얼굴을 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어, 금요 기도 모임 음, 많이 나오셔서 어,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영혼을 갈고 닦고 또 하나님 앞에 훈련받는 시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축제인의 축복, 오늘 축제인 축복은 우리 김희돈 형제님입니다. 어, 희돈 형제님은 제가 엔씨오에브에서 근무하면서 만났었는데요. 참 성실하고 책임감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어, 결혼해서 지금 아들 김이준이가 태어난 지 이백팔 일 되는 날입니다. 우리 희돈 형제님의 가족을 위해서 또 그 가족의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도록, 어, 그리고 우리 희돈 형제님이 근무하는 그 광양에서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언젠가는 희돈 형제님의 모든 가족이 함께 우리 축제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되신 분들은 희돈 형제님에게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잠언을 통해서 음행하는 자에 대한 결과를 보게 하셔서 참 저희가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가 사람을 대할 때 정말 거룩함으로 존귀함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가 사람을 정말 아름답게 대할 수 있는 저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도 형제님의 삶 위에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그 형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과 또 가족 위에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이 넘쳐날 수 있도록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